안녕하세요. 그래서 템 세팅 벨페를 어떻게 할 건데요?
어떻게 할 거냐면은 저희 같은 좀 S급 있잖아요. 나, 분노아린, 그다음에 뭐 소속, 서율,
서율이 S급이에요?
서율 S 아니야?
아닌데요? 정말 놀랍게도 단 한 번도 S tier였던 적이 없었는데? <laughs>
일단은 그러면은 나, 분노아린, 소속은 부스터랑 스탯 설정이랑 다 빼요. 그리고 대체증을 아예 0으로 만들어.
야, 그러면은 게임이 되니 씨 아무래도 대체증 10%인데?
실력 차이가 있잖아요. 내가 왜냐면은 내가 며칠 전에 이렇게 4대4 버전을 했거든, 팬들이랑. 근데 이렇게 좀 밸런스 패치를 해야지 좀 이제 좀 비벼졌어.
아, 이렇게 해야지 비겨? 아, 진짜?
이렇게 해야지 비벼졌어. 라임이랑 형상이 좀 비슷하니까 스탯 설정만 빼면 돼요.
그렇대요.
이제 서율은 그냥 부스터랑 스탯 설정만 아예 빼면 돼. 전이랑 원호원은 그냥 풀템 하면 돼. 이해되셨죠?
일단 해봅시다, 그러면. 어시끼지 말래요? 이거 뭐 10, 10, 10 카트제예요?
이게 앞에 들어가면 네, 카트제예요.
아, 그렇답니다. 리타 점수 없어요, 그러면?
슈는 가능? 어떻게 하고 싶으세요?
뭐 맘대로 하세요. 슈 가능, 뭐
오케이, 슈는 가능, 슈는 가능.
슈 가능하대요, 여러분들.
크랙 보여준다.
미친! 누구 포기야? 이거 형상 뭐야, 정말.
1등 속도, 1등 속도. 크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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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랙.
야, 그냥 대체증에서 안 됐는데 게임이? <laughs> 이거 잡히는 거 맞아요?
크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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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랙. 잡혀, 잡혀, 잡혀. 싸웠잖아요. 잠깐만, 우리 다, 뭐야, 우리 둔주 왜 이래?
뭐야? 이건 뭐 라임 탈진 뭐야? 이거는 어머 뭐야?
둔수 왜 이래, 우리? 잠깐만.
이거 왜 이겨?
둔수 왜 이래, 우리?
<laughs> 아, 미친 라임이 하드 캐리한 거였어. 뭐야?
가보자, 가보자.
이런 거는 여러분들 대체증 별로 차이 안 나려면은 분노를 써야 돼요. 대체증 없는 사람들은. 3달은 돼서 다행이다.
치고 나갈게, 치고 나갈게, 가자.
아이고, 너는 분노인데 왜 안 비키고 거기서 알짱된 거야? <laughs> 서울 완전 깡다구 대박이야.
아, 씨발, 그럴 줄 알았지, 씨발.
소속 나이스!
아, 씨발, 그럴 줄 알았지.
소속 나이스! 가자! 소속 보여줘! 지방 녹여버려, 그냥!
대박. 아, 잠깐만. 일진 해줘. 녹여줘.
일진 슛 써봐! 바로 풀어버려! <laughs> 주문어까지!
아, 야.
<laughs>
아, 뭔가 포 진짜 뭔가 셌어, 그래. 어.
알지, 우리는 김맵을 먹으면 돼. 알겠지, 알겠지.
아, 뭔가.
<laughs>
네, 오, 파이어 플레이.
당연하지. 이거나 처먹어, 이년들아.
안 맞았어?
다 풀어버려, 그냥.
아,
라임 가자, let's go ring!
이것도 막아야 되는데?
다 풀었어, 내가 다 풀었어. 가자, 가자, 가자고. <laughs>
잠깐만, 이걸 어떻게 잡다? 어머, 어떻게
그래서 연이 탈진했어요, 혹시? <laughs>
첫 들어갔다고 방금?
나이스, 나이스. 우린 이런 김맵을 이겨야 돼.
아, 깍인데? 아, 분노였으면 상대가.
이런 김맵을 이겨야 돼, 여러분들. 우리는 무조건 분노를 타야 돼. 대체 영으로 절대 노분 못 가, 이거. 분노로 가야 돼. 안녕하세요.
못 나간다, 못 나간다, 못 나간다.
분노 가는 거 말해주면 아냐고. <laughs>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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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어디야, 뭐야? 녹였어, 소속 녹였어, 소속 녹였어, 소속 녹였어, 소속 녹였어.
야, 1등 확정이야, 얘들아. 올라와줘.
쳤어, 쳤어, 분노 쳤어, 분노 쳤어. 분노 치고 있어, 분노 치고 있어, 분노 치고 있어.
제발 올라와줘. 해줘.
떨궜는데, 아, 까비.
3, 아, 6, 7 꼬리만 하면 된다, 얘들아. 나이스! 이거지. <laughs>
<laughs> 아, 까비. 뭐, 서울기지 분노 쳤는데.
완전? 우리 팀 완전 잘했어. 일단은 이거 대체적 우리 제일 높은 사람이 <laughs> 라임이 이거 일단 문 뚫어야 돼. <laughs> 아, 야, 잠깐만, 이거 대체형 어떻게 가냐, 이거? 야, 이거 잡을 수 있냐? 한번 해보자. 완전 라임 7.5지만 문이 <laughs> 늦게 열려도 완전 실수하지 말고 가죠? 이런 거는 분노로 가야 돼. 우리는 분노 알지.
맞아.
완전 나 가고 있어, 소소.
잡았다, 잡아야 돼.
<laughs> 소소 뭐해?
분노 쳤어, 분노 쳤어.
아니! 아, 미쳤어!
야, 소속 너 멘탈 나갔니? <laughs>
왜냐면 잠깐 못했어 지금.
내가 문 뚫어줄게, 소속아. 나만 믿고 따라와? 어머, 나 어디가? <laughs>
뚫고 있어, 뚫고 있어.
내가 뚫어줄게, 얘들아. 나만 믿고 따라와.
다 뚫었어, 다 뚫었어, 다 뚫었어, 가자.
완전.
밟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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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이런 건 대체 높은 애들 해줘야 돼. 나 지금 못 밟아. <laughs> 오케이, 가자.
밟았어, 밟았어, 밟았어.
이거 발판 바로 밟으면 된다, 얘들아. 팡!
오케이.
<laughs> 씨발, 우리 팀 발판 렉 존나 걸리네, 진짜. <laughs> 야, 우리 팀 발판 렉 왜 이렇게 잘 걸리는 거야?
이건 스탯 차이가 아닌데?
아, 그니까 완전 열받아? 야, 이거 뭐예요?
잠깐만, 아니!
<laughs> 이게 잡혀요? 여기서 대체 마지막 슛!
잠깐만, 잠깐만.
이걸 이기는 것도 레전드긴 하네, 진짜. <laughs> 실화예요? <laughs>
저 쇼빵 하잖아요.
아, 나 거북이야, 완전. 나 누구야?
아, 나 저분인데? 좀 더 화이팅.
리더 교체 다시, 리더 교체 다시, 리더 교체 다시.
아니, 리더, 아니, 왜 그랬어?
탭 눌러, 탭 눌러, 탭 눌러, 탭 눌러.
리더 교체 다시, 리더 교체 다시, 리더 교체 다시. 탭 눌러, 탭 눌러, 탭, 탭, 탭. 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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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탭.
서율 주행 보여줘. 일지훈 잘하는데? 뭐야? 서율님 정말 더럽게 못하시네요. <laughs>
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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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탭 눌러, 탭 눌러, 탭 눌러.
여기서 탑탑 팀전 안 나가. <laughs> 이제 밝혀진 서율의 탑탑.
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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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탭.
탭을 눌러! 서율아, 탭을 눌러! <laughs> 저기 그냥 사실상 소속될 일지훈 대결인데? <laughs> 대체 심판이니까 바로 이기네요.
할 수 있어요?
<laughs> 지방이 토끼였다면. <laughs>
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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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탭.
지방이 토끼였다면 달라질 수 있었을까요? 야, 이거 왜 내가 1등이야?
나 진짜 얼마나 힘든데.
야, 서율아, 이거 우리가 왜 1등이니?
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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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탭. 탭 눌러, 탭 눌러, 탭 눌러, 탭 눌러. 아, 까비.
너 뭐해? <laughs> 너 뭐해?
아, 이게 맞는데.
<laughs> 너 뭐해? 서율의 똥꼬쇼. 금뚝은, 이거는 솔직히 <laughs> 금뚝 나오면 끝이긴 해요. <laughs> 아, 오, 야야야, 이거 적팀에 금뚝 있다, 씨발.
아, 너무 웃겨.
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
야, 금쪽 죽여버려. 금쪽으로 죽여버려, 우리 팀. 평생인가? 이거 뒤로 뒤따라야 되거든? 죽여버려, 죽여버려.
망했다. 이건 이제 주행으로 커버해야 돼, 이제.
완전 죽여버려. 한 두 명만 죽여도 돼.
어머. 쟤는 왜 장충이야, 씨발.
일단 다 왔거든? 야, 이대로만 가면 돼, 이대로만 돼. 1줄 1등만 먹어봐.
어머, 소속 죽었네?
오, 나이스, 나이스.
아, 씨발, 까비.
형상 나이스. 형상 소속 죽였어. 형상 나이스.
야, 씨발, 우리 왜 자꾸 운맵은 지는 거야? 아이스 넷맘이랑 이거랑 왜 이렇게 운이 안 좋니, 우리? <laughs> 이렇게 해서 저희가 졌네요. 우린 맨날, 우리 알지? 그냥 실력대로 하면 맨날 우리가 이긴데, 맨날 밸런스 맞춰주다 진단 말이야, 맨날. <laughs> 완전 열받아?
수고했어, 개불러.
완전 다들 까비야. 아우, 고생 많으셨어요. 이제.